국민대학교 글로벌 인문지역대학장 정선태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어떤 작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이번 주 네 번에 걸쳐서 스테판 에셀을 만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스테판 에셀과 스테판 에셀의 각별한 친구였던 에드가 모랭이 함께 쓴 지금 일어나 어디로 향할 것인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음. 네.
아, 지금 일어나 어디로 향할 것인가는 어, 문제의 정책이다라는 부제를 달고 있는데요.
음.
역시 예, 얄팍한 책입니다. 아, 우리가 어제 소개해드렸던 멈추지 말고 진보하라를 제외하면은 대부분이 팸플릿 형식의 책자들입니다.
음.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어요. 근데 분량이 뭐 질까지 좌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무리 두꺼운 책이라 하더라도 별 의미를 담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짤막한 시 한 편 또는 짤막한 팸플릿 하나가 세상을 뒤집어 엎는 혁명의 신호탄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죠.
음. 음.
네, 스테판 에셀의 이천십일 년작 분노하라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지금 일어나 어디로 향할 것인가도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참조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 책은 말씀드렸듯이 부제가 문제는 정책이다인데 정책에 관한 얘기들을 아주 짤막하면서도 강렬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웰리빙 정책, 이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웰빙이란 말은 들어봤잖아요.
네.
근데 웰리빙이라는 개념을 이 책에서는 제시합니다.
음.
그리고 연대의 활성화, 그리고 청소년 정책, 직장과 일자리, 뭐 다중경제학, 불평등 문제, 교육, 문화예술, 그리고 정치개혁과 민주주의 활성화 등등 구체적인 정책에 관해서 어, 길면 서너 페이지, 짧으면 어, 한두 페이지 안에 그 핵심들을 에, 녹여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물론 예, 이걸 현실에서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많은 참조할 사항들이 있겠죠.
음.
그런데 여기에서 힌트를 얻어서 또는 실마리를 구해서 어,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 상상력을 동원하고 우리의 생각을 확충해 나간다면은 지금 현재 우리의 정치적 맥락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어떤 제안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음. 네.
이 책에서 뼈대처럼 제시하고 있는 게 세계화와 탈세계화를 동시에 추구해야 한다는 그 메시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세계화는 긍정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었죠.
네.
예컨대 글로벌화라고 얘기할 때 이걸 제대로 받아들인 사람들은 아, 온 지구가 긴밀하게 상호 의존하고 있구나, 서로 연결돼 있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에서 일어난 일들이 또는 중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그리고 유럽에서 일어난 그 정치적 사건들이 전 세계적으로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키는지, 그리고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지구의 상황들을, 지구인들의 삶의 상황을 어, 어떻게 바꾸는지 금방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점에서 인류가 지구 공동체, 지구라는 삶터에서 살아가는 운명 공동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해줬다는 점에서 세계화는 긍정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세계화가 최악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파괴적인 과학 또는 기술이 통제 불능의 수준까지 발전하면서 전 세계가, 지구가 완전히 대량 살상 무기 확산과 생태계 파괴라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고, 이른바 신자유주의라는 광풍 속에서 사람들의 삶이 더욱 힘겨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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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와 함께 스테판 에셀과 에드가 모랭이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이런 세계화 흐름 속에서 희한하게도 세계화 흐름과 역행하는 외국인 혐오나 그리고 타 인종에 대한 멸시, 그리고 이 국수주의적인 흐름들이 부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 자들, 특히 금융, 금융자본이 득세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자신의 삶을 열심히 가꾸고자 하는 사람들을 힘겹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세계화는 최악의 수준으로 내달리고 있다고도 얘기합니다. 하면서 이 세계화, 탈세계화를 동시에 추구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데요. 그 부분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네.
치명적인 위기에 처한 전 세계 모든 인간이 어우러진 운명 공동체를 우리 인류에게 선사하는 세계화를 추진해야 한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하는 이 지구의 운명의 연대를 느끼고 우리의 어머니인 지구를 수호해야 한다. 우리는 세계화에서 비롯된 모든 상호 연대와 문화적 풍요로움을 발전시키고 영속시키는 동시에 국가, 지방, 지역의 시급한 자치권을 복원하기를, 세계 도처에서 문화적 다양성을 유지하고 장려하기를 제안한다.
음.
한편 농업 경제를 수호하고 식량 생산 농업과 그에 직결된 식품 공급 및 지역의 수공업과 상업을 보호함으로써 농촌의 공동화 현상과 곤경에 처한 도시 외곽지대의 공공시설 부족을 막기 위해 사회 연대 경제에 모든 자리를 내주는 탈세계화를 추진해야 한다.
음.
에, 요약해서 말하자면은 세계화와 탈세계화를 동시에 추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 세계적인 규모에서는, 지구적인 규모에서는 어, 환경 문제, 생태 문제를, 그리고 이 세계 시민들의 연대를 상상할 수 있어야 되고요. 동시에 지역적으로는 우리 지방자치제의 그 특화처럼 다양한 방식으로 문화적 차원에서부터 경제적 차원까지 그 지역의 고유성을 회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음.
이 얘기는 이 탈세계화와 세계화의 동시적 이, 이 추구라는 얘기는 이른바 어, glocalization 이런 말로 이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음.
Globalization과 localization, 그러니까 세계화와 지역화, 세계를 향한 방향성과 지역을 향한 방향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얘기를 이 책에서 지금 일어나 어디로 향할 것인가에서는 분명히 그 명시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음.
바로 이 점이 이 책이 갖는 강점인 것 같아요.
네.
많은 얘기하기보다는 이 한마디로 세계화의 허구를 얘기함과 동시에 세계화의 가능성을 타진하고요. 또 지역화가 갖는 위험성을 얘기하면서 또 지역화가 갖는 강점을 동시에 언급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화와 지역화가 만나는 접점을 뚜렷하게 얘기하는 책이라고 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이 책에서 끊임없이 강조하는 혁신인데요. 이 혁신을 강조하면서 말하는 것은 그 문명의 발전, 그러니까 테크놀로지의 발전에 따라서 인간이 편안해진 만큼 우리가 과연 행복해졌느냐, 우리의 정신이나 영혼이 정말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어, 시를 읽는 혁명가라고 우리 에세이를 제가 소개해드렸잖아요. 이 시를 읽으면서 정말 그 감성의 풍요로운 대지를 이 개간하면서 혁명을 꿈꾸었던 이 행동가답게 역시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그 인문적 토양, 이런 감성의 풍요로운 그 대지를 가꿀 수 있어야 한다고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이게 바로 어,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자들이 갖춰야 할 소양 또는 교양이라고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이게 혁명가들이 그 목표만 달성하기 위해서 내달릴 게 아니라 그 이 혁명을 향해 가는 과정에서 비옥하게 자신의 대지를 가꿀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하는데 그 대지의 자양분을 공급하는 게 바로 인문적 교양이라고 얘기합니다.
음. 음.
그 과정에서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게 웰리빙이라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강조하는 핵심이 바로 웰리빙 정책인데요.
음.
웰빙이라는 게 어떤 양적인 어떤 그 화폐에 의존하는 그 삶을 강조한다면은 웰빙은 물질적인 풍요는 당연한 전제로 주어지고요. 그, 그보다 더 깊이 있는 영혼과 정신의 풍요까지 추구하는 삶. 이를 일컬어서 이 책에서는 웰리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웰리빙은 개인의 차원에 멈추는 게 아니고요. 기복적인 차원에 멈추는 게 아니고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공동의 이 삶을 추구할 때 비로소 웰리빙은 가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이 부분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웰리빙은 개개인의 자아 실현을 공동체와의 관계 속에서 상정한다. 우리의 삶은 산문적 부분과 시적 부분으로 양극화되어 있다. 산문적 삶은 기쁨 없이 강압과 의무만을 따르는 것이고, 시적 삶은 우리에게 충만감과 열정과 희열을 선사하는 모든 것으로 사랑, 우정, 공동체 활동, 축제, 춤, 놀이 등에서 찾을 수 있다. 산문적 삶은 우리의 생계를 책임진다. 하지만 참다운 삶은 지적으로 사는 것이다. 성공한 문화정책은 국민 개개인의 지적 잠재력을 최대한 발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아, 세계화, 탈세계화의 동시적 추구와 아울러서 이 책에서 꼭 기억해야 할 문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우리의 삶은 산문적인 부분과 시적인 부분으로 나뉘어 있다고 얘기하네요.
음.
산문적 부분은 합리적이고 분석적이고 뭐 계량적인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돼 있습니다. 이걸 아무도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동시에 이 짝꿍을 이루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산문적 부분을 뒷받침할 수 있는 요소가 있어야 하는데 그게 바로 시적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시적 부분은 충만감과 열정과 희열을 선사하는 모든 것, 예컨대 사랑이나 우정이나 축제나 공동체 활동이나 춤, 놀이 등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음.
이 시적인 삶과 산문적인 삶이 조화를 이룰 때 웰리빙은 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음.
바로 이런 점을 정치가 감당할 수 있게 시민들이 압박을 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
산문적 삶과 시적인 삶을 동시에 누릴 수 있도록 이 정치에 시민들이 개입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어, 분노하는 시민이고, 분노가 분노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이 연대하는 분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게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삶의 기반 자체를 바꿀 수 있다고 강조하는 것이죠.
이 책 참 짤막하지만 대단히 그 임팩트랄까요? 이 강도가 높습니다.
네.
밀도가 대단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세계화, 탈세계 동시적 추구, 그리고 산문적 삶과 시적인 삶의 공존.
음.
이와 아울러서 제가 꼭 그 강조하고 싶은 음, 지점이 이 책에서 강조하는 교육정책의 개혁입니다. 이 교육정책의 전환이 없이는 신자유주의나 이 과두 지배체제, 그리고 금융자본의 지배체제에서 못 벗어난다고 얘기를 해요.
음.
어, 이런 자본이 요구하는 또 권력이 요구하는 교육을 떨쳐버리지 않는 한 우리, 우리의 그 시민들은 끊임없이 이런 권력이나 자본, 자본에 예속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네.
자유로운 영혼들, 풍부한 그 교양을 갖춘 시민들을 길러내는 대학 교육이 아니면은, 또 그런 교육이 아니면은 그 존재 이유 자체가 없다는 게 우리 스테판 에셀과 에드가 모랭이 강조하는 지점입니다.
음.
그래서 이 대학에서 두 가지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고 강조하는데요. 당연히 현대적이면서 사회적이면서 학문적 위용을 갖춘 교육기관이어야 하죠. 그 전문적 지식을 이, 이 제고할 수 있는 교육기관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해야겠죠. 둘째가 문제입니다. 아, 둘째, 대학에서 책임져야 할 게 시민의식의 자율성, 문제의식, 그리고 실용성이나 실리보다 진실을 우선하는 그 자세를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윤리감각을 가르쳐야 되고요. 어떤 전문성을 넘어설 수 있는 보편적 교양을 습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바로 이런 인간으로서 갖춰야 할 보편적 교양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공급하지 않는 대학은 대학으로, 대학으로서 존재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며칠 전에 우리 김 피디가 정확하게 얘기했던 전 대학의 보편적 교양 대학화 이런 부분들은 이미 이 스테판 에셀이 몇 번에 걸쳐서 강조했던 점입니다.
네. 음.
이런 보편적 교양이 뒷받침돼야 비로소 인간적 삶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음.
그리고 그 토대 위에서 전문성을 갖춰야 그 전문가들이 이른바 그 흉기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이 보편적 교양을 토대로 하지 않는 전문적 지식을 갖춘 전문가들은 아주 쉽게 흉기로 돌변할 수가 있죠. 네, 이 좀 급하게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릴 게 많아서 이 짧은 팸플렛인데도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예. 음.
대학 교육만 말씀드렸는데 교육만 얘기해도 중등교육의 문제도 역시 외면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이번 주에 제가 공들여서, 공들여서 스테판 에셀을 소개해드렸는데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았습니다, 교수님.
네, 네.
정말.
스테판 에셀이라는 한 사상가, 혁명가, 운동가를 만나면서, 그리고 그 친구들과 그 시대를 만나면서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는가, 그 위치를 다시 한번 가늠해보고 또 재조정하는 그런, 어, 시간이랄까, 계기를 한 번쯤 마련해 봤으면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교수님. 스테판 에셀로 또 한 주간 멋지게 또 우리의 지성을 깨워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신 책은 지금 일어나 어디로 향할 것인가. 예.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고맙습니다.
김용민TV.